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나간 대한민국의 십 년 동안의 역사를 돌이켜보면 주사파 정부, 다시 말해서 김일성주의자들이 이 나라와 대한민국 국가를 송두리째 망쳐놨다면, 또 제가 주사파 때문에도 분이 나서 감옥을 세 번이나 갔다 왔고 이것을 해결하려고 목숨 걸고 투쟁을 했는데, 이제 보니까 이 주사파보다가 더 참혹한 사건이 일어나는 것은 지금 여의도에서 일어나고 있는 소위 말하는 우파 정당이라고 하는 국민의힘을 비롯한 이 정당들, 그들이 당 대표를 선거를 한다. 그리고 또 차기에 대통령에 나오겠다고 하는 여러 명들의 말들을 워딩을 이렇게 보니까 거기서 단 한 사람도 이제 손상대 교수님 말씀하신 그대로 그들 입에서 이승만과 박정희 얘기가 단 한 사람도 나오는 사람이 없어요. 그렇다면 대한민국이 무너지고 앞으로 대한민국이 가야 할 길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 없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걸 모르는 사람들이 무슨 당 대표를 한다. 그리고 또 대통령까지 한다. 이렇게 된다면 지나간 십 년 동안의 세월도 우리가 정말로 견디기 힘들고 주사파 때문에 고통을 당했다면 앞으로 십 년 동안은 내가 보니까 주사파가 아니라 소위 말하는 중도 우파라고 위장 가장된 정치인들, 이들 때문에 앞으로 십 년이 대한민국이 더 어렵게 될 수밖에 없다 하는 판단이 저한테 내려졌습니다. 이해를 하셨습니까, 국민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면 지금 대한민국의 지도자 여러 분야, 언론, 학계, 정치인, 종교인 모든 지도자 그룹에서 이승만과 박정희 얘기가 안 나온다는 얘기죠. 그럼 왜 이승만, 박정희가 중요하냐? 대한민국은 이승만이가 설계도를 그린 겁니다. 설계도. 대한민국에 대한 설계도. 그리고 그 설계도에 따라서 시공을 한 사람이 누구냐? 박정희입니다. 그 이승만이 설계하고 박정희가 집을 지은 나라가 대한민국인데, 설계도를 모르는 사람이 앞으로 대한민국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느냐?
우리가 집을 다 짓고 준공검사 끝난 뒤에도 그 집을 지을 때 설계도를 왜 안 버리고 왜 그대로 보관하느냐. 살다가 보면 다시 수도 파이프가 녹이 슬고 또 <clears throat> 집이 노후화되면은 다시 또 리모델링을 하거나 할 때는 반드시 처음에 그랬던 설계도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야 수도관이 어느 벽을 타고 지나갔는지, 전선이 어느 벽을 타고 안에 숨어 있는지, 이 설계도가 있어야 다시 재시공, 재리모델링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나 대한민국을 설계한 설계도를 잊어먹었어요. 왜 그러냐? 이승만 박정희를 모르니까. 이승만 박정희 모르는 사람은 설계도 없이 집을 지으려고 하는 사람과 같고 설계도 없이 재건축하려고 하는 사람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또 새로운 고통을, 감옥 세 번 갔다 온 것도 힘들었는데 그때보다 더 큰 고통이 지금 나에게 밤마다 밀려오는 것은 뭔가. 앞으로 대한민국을 책임진다고 하는 큰소리 치는 사람들이 한 사람도 그 입에서 대통령을 한다는 사람도 그렇고 또 당 대표한다는 사람도 그렇고 없어요. 여러분 보셨습니까? 아, 이승만과 박정희의 설계도 말하는 사람 봤습니까? 그렇다면 그들이 앞으로 십 년 동안 대한민국에서 정치를 하거나 뭔 짓을 해도 반드시 그 결과는 이번에 주사파 문화가 대한민국을 참혹하게 만든 것 같은 일이 반드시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런 모습을 보고 저는 이제 결론적으로 특단의 조치를 내렸습니다. 저는 그동안에 목사로서 그야말로 애국운동, 투쟁 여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했는데 이제 불은 다 껐습니다. 이제 주사파의 불은 어느 정도 껐는데 문제는 이 나라를 끌고 갈 사람들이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으니까 이제는 우리 편이라, 우리 편도 아니지만 우리 쪽에 속한 지도자들을 키우는 데 있어서 저희들이 전력을 다해야 되기 때문에 이 상태로 인수인계를 받아버리면 또 십 년을 장난쳐버리면 대한민국은 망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목표인 자유통일, 그건 꿈에 불과할 것입니다. 그래서 저들의 버장머리를 확실히 고치고 정신을 번쩍 들게 하고 모르는 것은 갖춰야 되기 때문에 안 되겠다. 그래서 특단의 조치를 제가 내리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이 사건은, 이 구체적 내용은 다음 주에 구체적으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clears throat> 제가 그동안 가문광장을 비롯하여 삼십 년, 사십 년 동안에 제가 부흥회하면서 전국에 다니며 부흥회하면서 모든 체육관들 다 빌렸어. 장춘체육관, 평택체육관, 대전체육관, 구미의 박정희 체육관, 대구의 인터불고, 부산의 구덕체육관, 광주의 동천, 할 것 없이 전국의 모든 도시의 최고의 체육관들을 빌려서 제가 삼십 년 동안을 <clears throat> 외쳐왔고 부르짖어 왔는데, 그래서 이제 국민들은 어느 정도 알아들었는데 지도자들이 아직도 못 알아듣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마지막 일을 어, 좌파가 아니라 우파도 아니지만 자기들이 중도라고 늘 떠드는데 내가 볼 때 그들은 중도도 아니고 이중대입니다. 이중대. 문재인 이중대로 전락한 이 스스로 자유우파라고 하는 그들을 제가 정신을 바짝 차리게 하고 똑바로 가르치는 일에 전력을 다하려고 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까지도 저희들과 함께 해오신 국민 여러분, 이제 우리 마무리 작업도 함께 해주시기를 바라고, 반드시 미국이, 미국의 큰 미래학자들이 말한 엘빈 토플러라든지 저, 에, <clears throat> 조지 프리드먼 박사라든지 하버드 대학 경제학 교수 로버트 페로라든지 그 미국에 있는 학자들이, 아이비리그 학자들이 이천오십 년도에 가면 한국은 지투 나라가 된다라고 저렇게 예견 내지는 예언을 하는데도 주인공인 우리 국민들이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다면 이건 비참한 것입니다. 우리 함께해서 그들의 예언 그대로 우리가 세계 지투 국가로 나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